자, 맞춰보세요. 제가 헤어핀을 할 것 같은지 언더를 할 것 같은지.
짱아! 안녕하세요. 콕콕배드민턴의 짱코치입니다.
디스이즈 김경태 코치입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또 상대방을 짜증나게 만드는 그런 스킬들이 있지 않나요?
크게 속이는 동작 없이 공을 잡아놓고 칠 때, 내가 이 공을 딱 잡아놓으면 상대가 내가 공을 치기 전까지는 쉽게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이런 잡아치는 동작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네네네. 잡아치기.
보통 잡아친다는 게 이제 중간볼이나 조금 여유 있게 앞볼에서 많이 나오고, 뒷볼 같은 경우는 스윙이 기니까 잡아치기보다는 스윙을 해서 속이는 동작이 많고.
네, 중간볼.
그쵸.
약간 뭐 페이크 언더나 페이크 드라이브 뭐 이런 느낌의 좀 제가 아까 용어를 좀 갖다 붙인 거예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한번 김경태 코치님의 오늘 한 70번째 필살기 되나요?
이게 한 73번째 정도 됐나?
네. 그 필살기를 또 전수하도록 네, 배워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이번 시간에는 공을 헤어핀도 그렇고 언더도 그렇고 게임하다 보면 중간볼이 되게 많이 와요. 중간볼 떨어지는 걸 쫓아가서 뭐 드라이브를 칠 수도 있고 커트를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뭐 간단한 볼들을 조금만 변형을 해서 내가 이 공을 잡아서 상대를 흔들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건데, 제일 기본적으로는 이제 앞에 떨어지는 공을 쫓아가면 헤어핀 그리고 언더를 하죠. 근데 이 동작을 하나처럼 헤어핀도 그렇고 언더, 자, 이 동작들을 상대방한테는 한 동작처럼 보이게끔, 자, 헤어핀 인데 언더처럼, 이 공은 그냥 헤어핀이에요. 근데 순간적인 스윙, 라켓을 잡아주는 힘으로만, 반동으로만 마지막 순간에 타구를 해주면 언더가 돼요. 잡아놓고 순간적으로 볼을 치려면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도 그렇고 잡아서 이제 내가 공을 쳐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나가면서 스윙이 이렇게 빠져요. 이 공을 치려고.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냥 상대방한테는 쉽게 하나를 보여줘야 돼. 헤어핀. 헤어핀이야, 헤어핀. 헤어핀 그냥 자신 있게 들어가야 돼, 헤어핀. 헤어핀 동작에서 상대가 들어오는 게 보일 때 그냥 순간적으로 라켓을 빠르게 낚아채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자, 셔틀을 순간적으로 낚아채서 잡아줘야 돼. 굳이 큰 스윙을 해서 우리가 언더를 이렇게 해봤자 아웃이 되니까, 보통 언더도 그렇잖아요. 힘 조절을 해서 아웃이 안 되게 언더를 하니까 앞에서는 잡는 힘만으로도 충분히 언더가 돼요.
이 타이밍은 어떻게 맞춰야 될까요?
잡아놓고 공을 최대한 라켓 가까이 붙이는 거야. 날라오는 공을 라켓 가까이 붙여놓고 가까이 붙었을 때 순간적으로 내 팔이 이렇게 앞으로 던져지면 손목이 어떻게 해? 반동 때문에 뒤로 죽지. 이 죽는 순간에 손가락을 같이 잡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먼저 공을 민다는 느낌으로 팔이 가고 얘가 죽을 때 손가락을 꽉 잡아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불필요한 뒷동작 없이 스윙의 힘이 받아서 공을 던져낼 수 있게 되겠죠.
타이밍을 최대한 붙이니까 처음에는 헤어핀인 것 같은 느낌이 훨씬 더 잘 들어요.
근데 이게 이제 처음 하면 급하니까 날라오는 공이 먼데 먼저 스윙을 해버려. 라켓이 아직 먼데 먼저 스윙을 해. 그러면 스윙이 짧은데 공이 멀리 있으니까 공이 안 맞아. 얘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잡아놓고 쳐야 돼. 이제 내가 진짜 잡아놓는 게 여유가 될 때 뭐 크로스를 한다든지 이런 동작이 들어가는데, 아직 이런 동작보다는 일단 기본적인 동작 헤어핀, 언더만. 요 잡아주는 느낌을 일단 먼저 알아야 이 오늘 제가 하는 수업의 모든 동작이 다 될 거예요.
팔을 먼저 이렇게 붙였다가 그다음 팔을 넣어주니까 이게 뒤로 자연스럽게 빠졌다 나온다 라는 표현이
우리가 보통 라켓을 편하게 잡고 팔을 이렇게 얘를 이렇게 흔들면 손목이 왔다 갔다 움직이잖아.
이거 포인트 좋은 것 같아요.
이 느낌에서 얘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에서 손가락만 꽉 잡아서 라켓이 더 이상 뒤로 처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지.
설명이.
얘가 빨리 나갈수록 반동은 더 세지니까.
이게 그러면은 그럼 잡을 때 보통 잡으시면 그냥 잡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치. 먼저 잡고 스윙을 하지. 힘이 먼저 들어가서 스윙을 하면 이런 스윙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 근데 어깨 힘 빼고 그냥 가볍게 주먹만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툭 던져주는 거야.
서서히.
여기서 순간적으로 손가락만 툭 잡아줘.
그러면 이게 스윙이랑 이어져야 되니까 뺐다 그냥 이게 아니라 이어지는 거네요.
그치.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언더스윙처럼 보일 거야. 근데 이제 공이 붙으면 헤어핀인지 언더인지 모르겠지. 공이 이렇게 붙으면 이게 헤어핀인지 언더인지는 모르겠지.
붙였다가 순간적으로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뭐 이렇게 공간을 만들 것도 없어. 그냥 잡아놓고 순간적으로.
조금만 자연스럽게
자, 맞춰보세요. 제가 헤어핀을 할 것 같은지 언더를 할 것 같은지.
언더!
자,
헤어핀! <laughs>
<laughs> 진짜 짧은 순간에 낚아채는 느낌만.
이 타이밍만 조절을 잘해도 진짜 기술이 다양해질 수 있겠네요.
상대가 좀 마음대로 들어오거나 예측해서 나가기는 힘들겠지. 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냥 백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복식하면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찌를 수도 있지만 그냥 일단 놓는 게 먼저지. 여기서 가까이 잡아놓고 순간적으로
오, 지금 완전 잘했어.
툭.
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백은 포핸드랑 다르게 이제 엄지가 받쳐져 있으니까 엄지손가락이 뒤에서 딱 잡아줄 때 제대로 받쳐줘야 뒤로 많이 밀리는 거 없이 스윙이 갈 거고, 이게 백 칠 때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언더할 때처럼 손목을 많이 뒤로 제껴 쓴다기보다는 얘도 마찬가지. 그냥 편하게 뻗어놓은 상태에서 팔만 앞으로 던져주면 돼.
아, 흔들리는 거랑 던지는 같이.
여기서 가까이 붙여놓고
오.
최대한 이 가까이 셔틀이랑 라켓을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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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맞아요. 백핸드 하시는 분들은 엄지를 잘 못 받쳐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꺾이거나 바깥으로 날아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짧은 순간에 이 공의 임팩트를 탁 전해주기가 힘들어. 보통 세게 때려도 밀리게 때리는데 짧은 순간에 임팩트를 공에 전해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하려면 순간적인 스윙이 속도가 되게 많이 붙어야 돼. 포핸드도 마찬가지고.
네. 드라이브도 방식은 같은 건가요?
그렇지, 똑같아. 이렇게 가던 거를 그대로 세워서 얘 같은 경우도 공이 드라이브는 이제 이렇게 살짝 지나가겠지. 빠르게 지나가는 공은 솔직히 이렇게 잡을 시간이 없어. 빠르게 지나가는 공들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드라이브가 쭉 뻗어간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지나가는 길목에 라켓을 가지고 있다가 중간볼을 끊어주는 느낌인데, 제가 말하는 중간에서 잡는다는 볼이 어떤 거냐면 내가 예를 들어 드롭을 했어. 뒤에서 뭐 드롭을 했거나 파트너가 앞에서 살짝 떨어뜨렸는데 상대 수비하는 사람 볼이 좀 어정쩡하게 중간볼로 떨어진단 말이야. 그치? 조금 여유 있게 오는 공은 먼저 가서 이 라켓 앞에 잡아놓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잡아서 얘도 마찬가지. 순간적으로 가까이 왔을 때 잡아주면 이게 드라이브인지.
오, 확 오는 느낌. 그럼 이걸 응용하면 앞에나 뒤에도
그치. 여기서 힘을 좀 강하게 주고 빠르게 낚아채면
드라이브.
드라이브가 되겠죠. 근데 힘을 좀 빼고 낚아채주면 순간적으로 커트가 되죠.
그래서 막 이런 커트보다는 상대를 잡아서 흔들어. 먼저 못 움직이게 묶어 놓는다고 생각을 해요. 상대방을 못 움직이게 잡아놔. 잡아놔. 그리고 들어오면 보통 동호인분들은 잡아놓으면 들어와. 이렇게 하면 들어와. 뒤로 그냥 이거는 훨씬 더 여유 있게 그냥 뒤로 쳐주면 되는 거고. 순간적으로 가까이 붙여놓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이 라켓 자체를 공 쪽으로 살짝 뻗어. 뻗어. 항상 천천히 오는 공을 라켓에 최대한 가까이, 내 한 뼘보다 더 가까이 붙여놓는다는 느낌에서 얘를 낚아채야 돼요.
말랑말랑.
근데 이제 이걸 하면 동호인분들한테 가끔씩 이렇게 시켜드린단 말이야. 자, 라켓 최대한 붙이세요 그러잖아. 붙이고 있어. 붙인다고 붙이는 거지, 그분들은.
완전 붙어버려.
<laughs> 붙이고 나서 최대한 붙었다 싶으면 스윙이 나가야 돼요.
거의 직전에 임팩트가 나와야 돼. 다 붙어버리면 이제 끝난 거고.
치는 자세가 확실히 잡혀 있어야 돼요. 잡혀 있어야 그 상대방 움직이는 걸 보면서 다른 공을 칠 수가 있어요. 자, 주의할 점은 공이 날라올 때 드라이브를 때리려고 하다 보면 스윙이 커지는 거. 먼저 잡아놨다가 먼저 쳐버리는 거. 팔을 너무 이렇게 펴놓는 거. 팔꿈치가 다 펴져 있는 게 아니고 살짝 구부려져 있어요. 팔꿈치를 다 피고 있을 때. 여기서는 더 이상 피면서 힘을 낼 수가 없으니까. 방금 아팠어.
살짝? 한 8, 90% 정도?
한 80% 정도 편하게, 편하게 잡아놔야 돼.